예, 오늘 제가 발표드릴 내용은 그 어, 급속 열분해용 순환유동층 어, 반응기 제작 및 운전을 위해서 이씨브이티를 이용한 어, 순환유동층 급속열분해 반응기 내 입자의 거동 어, 특성 파악에 관한 기초연구를 실시하였습니다. 예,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예, 다들 아시는 것과 같이 이제 바이오매스는 어, 열화학적 변환 공정을 통해서 좀 더 가치 있는 이제 어, 바이오 오일이나 어, flue gas 그리고 어, 차나 열 등의 이제 좀 더 어, 가치 있는 물질들로 전환이 되는데요. 그 중에 이제 저희가 어, 초점을 맞추고 있는 이제 열분해 중에 이제 급속 열분해는 무산소 오백 도씨에서 어, 이 초 이내의 짧은 증기 체류 시간 어, 에서 실험을 진행해서 액상 생성물의 수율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어, 그런 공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공정에는 어, 유동층 반응기들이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어, 유동층 반응기는 다음과 같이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어, 활발한 고체 혼합인, 혼합으로 높은 열 전달 효율을 가지고 어, 다양한 연료에 대해서 적용이 가능하고 그리고 어, 열분해 장치의 규모 축소가 용이하기 때문에 어, 유-, 유동층 반응기들이 어, 다방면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보면은 층 내부의 이제 기체 고체 흐름은 유동층 어, 기술의 효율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어, 최적 설계 및 최적 운전 조건 도출을 위해서 유동층 내의 기체 고체 간의 어, 수력학적 특성 파악이 필요하다고 생각했고, 그래서 어, 실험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이번 실험에 사용된 이씨브이티를 먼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어, 유동층 내에 이제 기고 유동의 수력학적 특성 파악을 위해서 어, 다양한 어, 측정 방법들이 사용되었었는데요. 그 중에 이제 어, 이씨브이티를, 이씨브이티라고 해서 이제, 어, 이미지, 쓰리디 이미지를 이제 가장 어, 강점으로 둔 그러한 이제 센서가 개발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 측정 방법은 이제 센서들의 capacitance를 측정해서 그 capacitance 차이를 기반으로 유동층 내부의 상황을 어, 쓰리디로 이미지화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강점이 되겠고요. 어, 그리고 유동층 이제 표면에, 어, 여기 보시면은 이제 표면에 이렇게 유동층 표면에 체결을 해서 측정을 하기 때문에 내부의 흐름을 방해하지 않을 수 있어서 그것 또한 이제 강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본 연구에서는 이씨브이티를 활용해서 유동층 내의 기체 고체 유동의 수력학적 특성을 어, 파악하였습니다. 네, 이건 선행 연구들인데요. 지금, 어, 뭐 기포 유동층이나 뭐 여러 가지 유동층을 써서 열분해를 많이 했는데, 특히 이제 순환 유동층에서는 급속 열분해 관련된 어, 연구가 이렇게 많이 진행되지 않았고, 진행됐더라도 지금 거의 보면은 어, 뭐 오 킬로그램 per hour 미만으로 되게 랩 스케일이나 뭐 그 정도에서 많이 지금 연구가 진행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씨브이티도 지금 이제 연구가 많이 지-, 어, 진행되어 있지 않았, 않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실험 장치하고 실험 조건입니다. 어, 이제 이게 cold bed 모델인데요. 어, pilot scale이고 어, 오 점 일 미터에 어, diameter는 한 영 점 일육오 어, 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변수는 그 원래 유속을 변수로 뒀는데 이제 어, 이걸 여기 그 solid circulation rate로 둔 이유는 이제 어, 아무래도 pilot scale이기 때문에 정확한 그 유속 유량을 측정하기가 힘들어서 이제 어, 유속 대신에 그 이 고체 순환량을 변수로 두었습니다. 그 이게 원래 이제 여기 전체를 다 이씨브이로 감싸서 측정을 하면은 좋겠지만 그 비용이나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이제 여기 총 다섯 포인트로 나누어서 이제 높이별로 다섯 포인트를 나누어서 어, 이씨브이티를 이제 각각 포인트에서 측정을 실시하였습니다. 초기 이제 어, 모래량은 십 킬로그램을 넣었고요. 사용된 매질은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어, 측정 및 계산 방법들입니다. 네, 그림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어, 이게 이제 그 이씨브이티에서 그 이제 강, 강점이 되는 이제 실시간으로 이제 움직이는 그 안에 유동이 일어나는 것을 이제 확인할 수 있다는 건데요. 이제 보시면 이제 그 포인트 이 번하고 사 번은 거의 삼 번하고 오 번하고 비슷하기 때문에 그 제외를 하고 일, 삼, 오 번 위주로 지금 어, 그림을 넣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밑에가 그 하단, 제일 하단이 되겠고 여기가 이제 중간 부분, 그리고 이쪽이 이제 riser에서 사이클론으로 넘어가는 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유동 그 riser 하부에 가장 이제 어, 그 유동 매질이 가장 많이 체류되어 있고 이제 가운데보다는 오히려 위쪽에서 많이 그 유동 매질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거는 이제 그 riser에서 사이클론 쪽으로 넘어갈 때 그 수직으로 이제 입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바로 다 smooth하게 넘어가지 못하고 그 riser 그 천장에 이제 부딪히면서 내려와서 이제 그것 때문에 체류되는 그 모래들이 있어서 이제 오히려 중간보다 상부에서 좀 더 많은 어, 고체 체류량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이쪽 어, 그러니까 유속이 빨라질수록 좀 더 어, annular한 그 벽 쪽으로 이제 좀 많이 어, 모래가 분포되어 있는 그 유동 특성을 보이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네, 이거는 이제 time average 한 이제 어, vertical의 solid hold-up distribution이고요. 그 이제 정, time average 한 걸로 보시면 이제 좀 더 그 annular한 어, 유동이 그 유속이 빨라질수록 더 annular해진다는 것을 더 잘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어, 이거는 이제 그 수평 방향으로 단면을 했을 때 어떻게 그 움직이는지 본 건데요. 어, 마찬가지로 하단, 중단, 상단이 되겠고, 어, 이제 유속이 그 상승할수록 좀 더 이제 수평 방향에서 더 확실하게 이제 annular한 flow가 발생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건 이제 그 시간 평균된 그 값이고요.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시간 평균한 solid distribution인데 이제 어, 하단과 중단과 상단에 어, 체결을 하고 그 가운데 부분만 이제 잘라서 본 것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제 쪽 하부 쪽에 모래가 더 많이 이제 체류되어 있고 이제 어, 벽 쪽 위주로 모래가 많이 분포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실험은 여기까지고 결과는 어, 다음과 같습니다.